이쁘고 가슴골 내놓고 방송하는 여자들 있음.
노엘님도 춤 한번 추시면 많아질지도.
춤췄습니다. <laughs>
뭐야 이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4년 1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어저께 PC가 갑자기 문제가 생겨서 컴퓨터가 안 켜지는 거예요. 아무리 부팅을 하려고도 안 돼서 오늘 급하게 컴퓨터 수리하고 조금 전에 방송 세팅 완료하고 왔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겁나 바빴어요. 하드가 맛이 가가지고 블루 스크린이 떴는데 아예 켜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셨으면 좋겠는 게, 제가 방송 장비에만 지금 수백만 원을 쓰고 하잖아요. 본체만 해도 그렇고 수백만 원을 쓰면서 이제 방송을 시작을 하면서도 제가 사무실이 따로 있어요. 사무실을 제가 또 따로 있는 이유가 뭐냐면, 방송의 환경, 일하는 환경이 중요하겠죠. 일하는 환경 자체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우리가 집에서 일하는 것도 좋지만 제가 사무실을 가서 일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무실에서 일을 해야지 진짜 좀 더 일하는 느낌이 들고 그런 환경 자체가 만들어져야지 좀 더 자연스러운 매매가 좀 이루어지지 않겠나. 그리고 방송을 위해서 어정쩡하게 만들 바에 화끈하게 한번 하자 싶어서 그냥 장비도 그냥 좋은 걸로 다 때려 부었어요. 용산 가가지고 다 때려 부었습니다 그냥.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냥 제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요즘 나스닥이 하는 행동이 프리장에서 어떻게 하냐면, 지금 보면 480, 300, 240, 122평으로 지금 역배열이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최근 나스닥 했던 행동들이 어땠냐면, 이 역배열인 상태를 갖다가 뚫어가지고 정배열로 계속 만들었거든요. 프리장에서 그것도. 나 그래서 역배열인 상태를 예전 같았으면 이건 매도다 싶었는데 요즘 못 믿겠어. 이 역배열을 정배열로 돌려버리는 경우가 최근 너무 많아가지고 무서워요 요즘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MIT로 매도 체결되었어요. 매도 어디까지 내려가나 봅시다. 오늘의 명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명언은,
모든 기법은 상황에 맞게 활용하라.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내 원칙이 답이다.
이 방 식구들은 모두 따뜻하신 분들 같아요. 노엘님 따라가는 듯요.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사람님. <laughs> 더 따뜻해져 볼게요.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스피닝 탑스는 나왔는데 과연 저게 고점이라서 추세 전환일 건지, 아니면 지금 상승 중이니까 잠깐 간이역처럼 멈췄다가 가는 것인지, 머리가 아프네요.
스위스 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71.25 매수.
아까 노엘님 자꾸 매수가 보인다고.
그럼 뭐예요, 아름다운님. 내가 계속 매수가 보인다 해놓고 내가 빙신짓 하고 있는데. <laughs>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청산하겠습니다.
방장님의 따뜻한 목소리 듣고자 배경으로 켜놓고 간식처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듯.
아우, 그래요, 영은님. <laughs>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가까지 매수 홀딩 할게요. 아, 안되겠다. 5, 4, 3, 2, 1. 지표 스타트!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이쁘고 가슴골 내놓고 방송하는 여자들 있음.
노엘님도 춤 한번 추시면 많아질지도.
춤췄습니다. <laughs>
뭐야 이건?
그래도 나는 노엘님이 제일 잘하는 듯. 그래서 나는 뿌듯합니다.
감사합니다, 뚝배기님. 아유, 역시 우리 스패너밖에 없어. <laughs>